나 이거 까먹어서 한 번만 알려주라.
딱 한 번 맞아.
선생님이 똑같은 거야, 니니랑? 니니랑 똑같은 거야? 니니 하든가 너너 하든가.
아, 똑같은 거. 두 개 다, 두 개 다 뭐.
봐봐. 아싸 에브리바디 하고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아싸 너 너 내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두 명을 지목을 해.
아싸, 너, 너 하면.
어 아니야 그거는 아싸 너 너 오케이. 그러면 이 사람 이 사람 둘이 아싸 너 하면서 다른 사람을 둘이 해봐. 시작. 아싸 아무나 지목해. 아싸 너 이렇게 해. 그러면 또 그 지목한 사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빨리 해야 돼, 빨리. Speeding, speeding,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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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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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오빠 봐봐 봐봐 오빠 얘 해봐.
아니, 두 사람이 똑같은 사람.
시작. 아 아싸 너 했어. 그러면은 그러면 너가 바로 너가 그다음 너가 두 명이 지목을 했잖아. 그럼 너가 아싸 아무거나 해. 막 홍삼 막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면은 그 다른 다른 사람이 아싸 따라하는 거야.
오케이, 가자.
그냥 처음부터 완전 조용히 해야 돼. 조금 조금씩.
너. 아니, 아싸, 너.
왜 왜? 아 너.
아니, 야, 이거 아니지.
와, 일로 와.
아니, 뭐야.
맞아, 빨리. 이러면 안 돼요.
아싸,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아싸.
너 일로 와. 어.
했어? 너 안 했어. 너 찍었어.
아니 내가 아니야 내가 아 아싸 너 얘가 안 했어.
얘 너 누구 찍었어?
얘도 지금 얘도 내가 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가 봐봐. 아, 맞네. 나랑 누구를 찍었어?
뭐가 맞아?
너, 너 맞아.
아니, 너 얘가 날 찍었어.
얘가 얘 얘랑? 얘야 얘야.
아, 얘야? 너 일로 와.
얘 팔팔 해주다 얘도.
뭐 살짝 그런 거 없어. 어, 어, 미안하다.
머리 누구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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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리지도 않았는데, 야, 야, 영 돌려봐. 때, 야, 야, 돌려봐. 내 때리 건들지도 않았는데 얘잖아.
머리 머리. 야 제니 제니 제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싸, 아싸, 너.
너. 아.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야, 안 했잖아.
했잖아 했잖아.
너, 너, 너.
에브리바디 홍삼까지 했잖아. 아, 진짜. 아니, 안 했잖아, 제대로. 야, 버벅거렸잖아.
했어, 했어, 했어. 나 들었어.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오케이.
가자.
자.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no.
아싸 no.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no.
아싸 no.
에브리바디 홍삼.
나, 나.
아싸 no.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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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진짜 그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그만해 진짜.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나 이거 손 진짜 매워요.
나 이거 하다가 주변 하다가 얘 이거 일 초 남았잖아.
너무 아파서 그래.
진짜 개새끼 들어가지고.
그럼 우리 살살 때릴게 이번에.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래.
여기 우린 여기.
뭘, 뭘 배를 뭐 하는 거야?
아, 아,
야, 또 들어. 다 맞아.
혹사다. 야, 브이로그에 혹사 당하기.
아, 이거 제일 아파.
자, 그만할까?
안 돼. 조금만 더 하자. 아, 이 오빠가 너무 못해서 그래.
그게 아니라 나만 갈구잖아, 니네가.
아, 너무
야, 무지, 무지성으로 다 여기만 가리키는데 어떡해.
최대한 피할게.
뭘 최대한 피해.
이게 아니야.
아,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고루고루 해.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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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홍삼 에브리바디 홍삼. 아싸 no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싸 no.
아,
아, 저 어지러워. 아, 나 어지러운데? 야, 뭐야, 이거.
나 말했잖아.
야, 자, 자, 잘 봐봐.
주리한테 했다.
잘 봐봐.
어, 내가 여기 했는데?
아, 괜찮다고?
오빠 살이, 오빠 살이 연해, 연해. 저번에, 저번에 우리 민기 오빠랑
내가, 내가 그 돈가스야, 연하게?
오케이. 한 번 더 하자. 이제 먼저 때릴게.
오, 셌다.
야, 힘든지 힘든 더
더 아파.
더 아프게.
더 아프게.
와.
아!